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임상영양사 김준경.
김지혜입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주제는 혈당관리에 있어서 도움되는 식사요법입니다. 혈당관리에 도움되는 식사, 어렵고 복잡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 김지혜 선생님과 함께 일상에서 쉽게 적용 가능한 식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혈당 관리에 있어서 선생님, 식사 관리가 필요한가요?
음. 네, 이천이십이 년 당뇨병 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의 성인들 중 절반은 이미 당뇨병을 진단받았거나 당뇨병 전 단계라고 합니다. 혈당을 잘 관리해야 당뇨병의 발생 시기를 늦추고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꼭 혈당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두 명 중에 한 분은 혈당 관리를 해야 된다는 말인데요. 혈당 관리에 있어서 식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많은 분들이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꼭 잡곡밥을 먹어야 하거나 아니면은 나만 이제 식사량을 적게 굶는 식사를 하시거나 가족들과 다른 반찬을 나만 챙겨 먹거나 하는 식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혈당 관리를 위한 식사는 규칙적으로 골고루 알맞은 양만큼 먹는 모두가 함께하는 건강한 식사입니다.
네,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되면서도 모두가 함께하는 식사네요.
음. 음.
음, 그럼 어떤 음식들이 혈당을 높이게 되나요?
네. 우리가 섭취하는 식품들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으로 크게 구성됩니다. 지방은 잘 아시는 것처럼 기름, 식용유나 참기름, 들기름 등이 있고요. 이 음식들은 혈당 상승에 가장 적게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고기, 생선, 두부, 계란 등이고 혈당 상승의 중간 수준으로 영향을 줍니다. 우리가 먹는 식품 중에서 가장 혈당 상승에 크게 영향을 끼치는 식품들은 탄수화물입니다.
혈당 변화에 크게 관여하는 탄수화물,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탄수화물이 많이 포함된 식품으로는 대표적으로 곡류군, 과일군, 우유군 등이 있습니다.
음.
음, 이 식품들은 하루에 필요한 만큼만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선생님, 곡류군 음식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네, 곡류군에는 우리가 잘 아는 밥뿐만 아니라 국수나 빵, 떡도 있고요. 간식으로 많이 즐겨 드시는 감자, 고구마, 옥수수도 있고 반찬으로 드시는 도토리묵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이런 곡류군 음식들은 많이 먹을수록 혈당이 많이 오르게 됩니다.
음, 어르신들께서 특히나 좋아하는 간식들이 많이 있네요.
음.
밥 드시고 떡 드시고 뭐 감자도 드시고 하는데 혹시 이러한 음식들 외에도 다르게 혈당을 또 올리는 음식들이 있을까요?
음. 네, 곡류군 말고도 과일군과 우유군이 있습니다. 음, 제철 과일이나 음, 말린 과일들, 그리고 우유, 두유, 요플레 등이 혈당을 상승시킵니다. 그래서 과일은 하루에 야구공 크기로 한 개 정도로 섭취하고 유제품도 하루에 한 개 정도 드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많이 먹을수록 혈당이 오르는군요.
음.
우유군이라든지 곡류군, 과일군은 적당량 섭취하시는 게 중요하겠어요. 많은 분들이 혈당을 올리지 않으려고 밥을 드실 때 밥만 좀 드신다거나 그러니까 반찬을 안 드시고 또는 어, 밥량을 덜어내고 반찬 위주로 드시거나 하게 되는데요.
음.
어떻게 식사 준비를 해야 될지 사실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럼 이제 제가 어렵지 않게 실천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많은 분들이 반찬 가짓수는 굉장히 많지만 실제로 살펴보면 국이나 김치 종류가 많은 경우가 많은데요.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면 우리가 먹는, 자주 먹는 식사 형태죠. 밥이나 국, 그리고 부추무침, 그리고 깍두기 이렇게 식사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여기에 간단하게 한 가지만 더 추가하더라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계란말이를 하나 추가하거나 떡갈비를 하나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단백질 음식을 추가하게 되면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것을 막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계란과 고기 반찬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조절에 좀 더 도움이 되겠네요.
음.
다른 방법도 좀 있을까요?
네, 다른 형태로 많이 드시는 식사 형태가 국이나 탕 위주로 딱 한 가지만 두고 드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이렇게 국이나 탕 위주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국 건더기를 이제 건질 때 채소나 고기 건더기 위주로 담아서 드시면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감자탕 같이 경우에는 감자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밥과 동일하게 곡류군이기 때문에 감자를 조금 덜어내거나 아니면 밥을 좀 덜어내거나 하는 것이 좋고, 우거지와 고기 건더기 위주로 식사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러면 밥에 국만 드시는 식사보다는 달걀을 추가하거나 채소 양을 늘리게만 해도 충분한 거죠?
그렇습니다. 단백질과 채소 반찬이 골고루 포함된 식사를 할수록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어르신들께서 많이 하는 질문에 대해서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설탕 대신에 음. 건강을 위해서 꿀이나 매실청을 음. 대신 좀 사용한다라고 하시는데 그게 좀 적절한 방법일까요?
네, 많은 분들이 정말 설탕 대신에 꿀을 많이 사용하시기도 하고, 아니면 꿀이 이제 건강을 위해서 당뇨가 있는 걸 알지만 꿀을 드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설탕뿐만 아니라 꿀도 단순당이 많이 포함된 식품입니다. 이렇게 단순당이 많이 포함된 식품들은 가급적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단순당이 안 좋은가요?
음, 네. 설탕 같은 단순당은 바로 체내에 소화 흡수되기 때문에 에너지가 빨리 생기는 장점도 있지만 그만큼 혈당도 빨리 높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자주 그리고 많이 먹게 되면 혈당 조절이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가급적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네. 그럼 설탕 말고 단순당이 좀 많이 포함된 음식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네, 이제 어, 여- 이, 이 음식은 단지 몰랐어요 하고 드시는 음식들도 꽤 많은데요. 예를 들면 설탕꿀, 그리고 뭐 잼 같은 경우, 그리고 매실청, 그리고 각종 꿀차들, 믹스커피, 율무차, 그리고 식혜도 있고요. 이온 음료나 통조림 과일에도 많이 들어있고, 딸기 우유나 바나나 같은, 바나나 우유 같은 과당 우유에도 단순당은 많이 들어있어서 이러한 음식들은 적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주로 마시는 이런 단맛이 나는 음료에 많이 들어있네요.
음, 맞아요.
그럼 어떤 음식을 자유롭게 좀 드실 수 있을까요?
맞아요. 제가 이제 보통 권장드리는 음식들은 우선적으로는 물이 있어요. 물 섭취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물을 좀 우선 많이 드시는 게 좋고, 달지 않은 차 종류로는 보리차, 블랙커피, 녹차가 있고요. 조미료로는 설탕을 대신해서 쓸 수 있는 대체 감미료를 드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로 칼로리 음료도 있을 거고요. 만약에 우유가 드시고 싶으신 경우에는 딸기 우유나 바나나 우유보다는 그냥 흰 우유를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단 음료나 이렇게 어, 과자 같은 이런 간식보다는 사실 과일 같은 경우가 건강을 위해서는 조금 더 좋을 것 같긴 하는데 과일은 좀 드셔도 될까요?
음. 음. 음, 맞아요. 당뇨가 있어도 과일은 드실 수 있습니다. 다만 단맛이 많이 나는 과일일수록 혈당을 많이 올리기 때문에 섭취량을 조금 조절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럼 과일은 한 번 드실 때 하루 또는 양은 어느 정도 될까요?
네. 과일을 섭취하는 건 비타민씨를 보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는 하지만 이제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섭취량을 조금 조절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과일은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하루 총 야구공 크기로 한 개 이내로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음, 사과 삼분의 일 개 또는 귤 두 개, 포도 스무 알, 그리고 달지 않은 과일로 알려진 방울토마토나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개, 중간 사이즈 정도로 두 개 정도 섭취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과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 끼니마다 후식으로 과일을 챙겨 드시잖아요.
음, 맞아.
이게 좀 필요량보단 많을 수 있겠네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과일을 드시는 방법으로도 즙이나 갈아 먹는 것보다는 생과일로 드시는 것을 더 권장드립니다.
음. 그렇다면 선생님, 음. 당뇨가 있다면 어떤 간식이 좋을까요?
네. 탄수화물이 높지 않은 간식을 좀 골라주신다면 하루에 세 번 식사를 하시고 하루에 한두 번 정도의 간식을 드실 수 있겠습니다. 간식을 이제 모두 참는다기보다는 이제 탄수화물 위주의 식품들을 하루에 자주 여러 번 드시는 것들을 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은데요. 예를 들면 밥이나 국수 형태로 식사하시고 난 후에 간식으로 빵이나 고구마, 뭐 떡이나 크래커 같은 그 곡류군 음식을 또 추가적으로 간식을 드시면 혈당이 계속해서 오르게 됩니다. 대신에 식사 사이에 간식으로는 우유나 두유, 그리고 야구공 크기 한 개 정도 이내의 과일들, 그리고 견과류 이런 것들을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음, 그래도 배가 고프면 어떡하죠, 선생님?
네, 이렇게 간식을 드시고도 조금 고프다면 이제 삶은 계란이나 아니면 견과류, 볶은 콩을 한 줌 정도 드시는 것도 혈당은 많이 올리지 않으면서 배고픔을 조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 어르신을 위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생활 관리에 대해서 네, 알아보았습니다.
네, 혈당 조절을 위해서는 탄수화물 식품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되고 식사와 간식을 균형 있게 골고루 챙긴다면 모두가 함께하는 건강한 식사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한두 가지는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